네, 안녕하세요. 아, 셋, 셋. 아, 잘 들리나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일단은 오늘은 썸네일에 나와 있듯이 류현진 선수를 괴물로 만든 밴드 운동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야구 선수들은 보통 미는 근육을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던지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당연히 미는 근육을 주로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대되는 당기는 근육을 단련시켜줘야만이 이 밸런스를 맞춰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류현진 선수가 뭐 이런 당기는 운동을 MBC에서 다큐멘터리에서 또 이렇게 하는 모습 영상들이 나왔는데 이런 밴드를 가지고 단순 운동으로 진행을 했는데 이런 밴드 운동을 통해서 밸런스를 잡아주는, 그래서 이 밸런스를 잡아준과 동시에 정확한 제구력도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반대되는 근육, 즉 내가 주로 사용하는 이런 근육 외에 반대로 작용하는 근육을 길러줌으로써 서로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예요. 네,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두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미는 근육은 발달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미는 근육이 바깥쪽 근육으로 되어 있어서 안쪽 근육이 내측근보다는 좀 더 발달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풀업이라든가 아니면 덤벨 컬 아니면 시티드 로우 이런 로우 동작 같은 당기는 운동을 해주셔서 좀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밴드를 가지고 당기는 운동을 할 건데요. 먼저 밴드를 언더 그립으로 잡아주세요. 언더 그립으로. 그리고 손바닥 위로 올라오게. 그래서 수평을 맞춰주시는데 가슴 높이에 맞춰주세요. 너무 위로 올려주시게 되면은 어깨 쪽에 자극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내려준 상태에서 그대로 반듯하게 옆으로 넓혀주고 제자리. 간단하죠? 자, 어깨 넓이에서 새끼손가락 기준 어깨 넓이에서 하나, 천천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번 더. 자, 밴드가 없으신 분들은 스타킹을 대신해서 운동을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13, 14, 15, 16, 17, 18, 19, 20. 네, 이런 식으로 하시게 되면은 지금 여러분들 해보셔서 알겠지만 이두근 쪽과 함께 안쪽 근육에 굉장히 자극이 많이 들어가신 게 느껴졌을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안쪽 근육을 단련시켜 줄 건데, 1세트 끝났으면 방금 손바닥 수평으로 했잖아요. 이번엔 리버스 그립으로 잡고 수직으로 당겨주는 건데요. 밑에 있는 손은 배꼽 앞에 정지시켜주고 위에 있는 손을 머리 위 높이까지 올렸다가 내려주는 동작입니다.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위로 당겨주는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바꿔서 마찬가지로 배꼽 앞에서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밑에 있는 손은 그대로 자세 유지해 주시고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세요.
자, 이렇게 10개씩 alternate로 바꿔서 해주시고, 다음은 overgrip으로 잡고, 자, overgrip 된 상태에서 똑같이 당겨주는 건데요. 아까는 언더로 했잖아요. 이번에 overgrip 된 상태에서 손등이 올라온 상태에서 옆으로 하나, 천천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이렇게 당겨주는 운동, 그립을 바꿔서 해주시면 더 골고루 다양한 근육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다음은 리버스 그립으로 잡고 마찬가지 같은 동작 진행할 건데 대각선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oblique 동작인데요. 대각선 방향에서 서로 같이 잡아당겨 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자, 바꿔서 동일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음은 뒤로. 뒤로. 이때 밴드가 몸에서 띄어지고 팔은 곧게 펴주세요. 편 상태에서 손등이 앞에 보게 한 상태로 어깨 펴시고 견갑 모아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손바닥이 앞에 본 상태에서 동일하게 팔 펴고 몸에서 띄어진 상태로 견갑 모아주고, 견갑이 앞으로 이렇게 쏠려 있는 게 아니라 뒤로 모아진 상태에서 그대로 하나, 둘, 허리 높이까지만 올려주고 내려주시면 돼요. 넷, 다섯, 여섯, 계속 손바닥은 정면을 바라보고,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자, 마무리로 스스로야지. 자, 끝에 끝 잡아주신 다음에 그대로 옆으로 위로 쭉 올린 다음에 옆으로 근육 늘려주시고 반대쪽도 늘려주시고 뒤로도 넘겨서 넓혀주고 반대로. 자, 한 번 더 할 거예요. 자, 다시 언더로 잡고 어깨 넓이 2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오, 힘들어. 힘드네요. 자, 다음 수직으로 위에 손만 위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리버스 그립 하기 전에 <laughs> 오버 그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이렇게 리버스 그립으로 잡아주신 다음에 손바닥, 손등 이렇게, 그리고 어깨 넓이에서 대각선 크로스 하나, 같이 잡아당겨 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꿔서 손 바꿔서 손바닥 언더 그립이 위에 있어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후, 힘드네요. 자, 다음은 손등. 자, 손바닥이 뒤에 보고 손등이 앞에 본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하나, 허리 높이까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우, 힘들어. 자, 다음은 손바닥이 앞에 보고 동일하게 견갑 뒤로 내려주시고 하나, 둘, 손바닥은 계속 앞에 보고 있어야 돼요. 이게 틀어지면 안 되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아, 20.
아, 힘들어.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막 3세트 마지막입니다. 총 3세트 진행할 건데 5세트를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밴드 강도에 따라서 세트 수는 더 많아질 수 있는데 노란색이 제일 낮은 거예요. 네. 그런데 운동 횟수나 이제 운동 속도에 따라서 운동이 더 많이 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일단 운동 강도가 낮은 상태에서는 뭐 세트 수를 더 늘려가시면 되고, 저는 노란색으로 낮은 강도지만 이제 운동 속도를 좀 천천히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근육 운동, 그 지구력이 더 많이 사용되다 보니까 서킷 운동했을 때 지구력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되면은 운동 횟수를 좀 다 채우기가 좀 어려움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근육량을 늘리고 골격근량을 늘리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이제 근지구력을 기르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근육의 근지를 더 활성화시키는 게 저는 목적이에요. 근지를 더 키우는 게 더 목적이라서 그래서 동작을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슬로우 트레이닝으로. 여러분들도 내가 만약에 횟수를 채우고 순간 이 장력을 기르는 게, 장력을 향상시키는 게 목적이라면 천천히 하지 않고 좀 적당한 속도로 해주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당길 때도 돌아올 때도 무조건 천천히 천천히. 자, 마지막 세트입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가자, 마지막. 아, 힘드네 진짜. 아, 밴드운동 오랜만에 해서 더 힘든 것 같아요. 자, 언더로 잡고 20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모을 때도 천천히 해주시면은 운동이 더 많이 돼요. 자, 하나, 천천히, 둘, 셋, 넷. 대신 지구력은 향상이 되지만 장력은 크게 변화가 안 된다는 거. 그건 또 단점일 수 있죠.
다섯 개 더. 둘, 셋, 넷, 다섯. 하지만 이런 슬로우 트레이닝이 오히려 골격에 미세하게 붙어있는 미세근들, 아주 작은 소근육들을 더 단련시키기에는 좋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무작정 빨리 그리고 무겁게 강도 있게 하시는 것보다는 저중량 또는 저강도로 고횟수를 하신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슬로우 트레이닝을 하신다거나, 그래서 속도를 천천히 슬로우 트레이닝이냐 아니면 고횟수냐, 이런 식으로 운동하시게 되면 근지구력 향상을 하실 수가 있고, 밸런스 맞춰주기에는 근지구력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근지구력은 이제 우리가 지근섬유라고 해요. 지근섬유. 속근이랑 지근, 이렇게 우리가 근육은 두 가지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이 두 가지 성질의 이 두 섬유가 있어요. 그래서 서로 다릅니다. 네, 기능 자체가 다른데 속근은 이제 아무래도 빨리 큰 힘을 발휘할 때 속근을, 단시간에 큰 힘을 발휘할 때 속근, 그리고 장시간에 이제 힘은 작지만 이제 오랫동안 그 힘을 유지하는 힘, 그걸 바로 우리가 지근섬유라고 하는데요. 보통 이렇게 오래 달리기 잘하거나 뭐 오랫동안 힘을 잘 유지하는 이런 스포츠에 있는 선수들이 지구력이 발달되어 있는 선수들이에요. 네. 뭐 대표적으로 마라톤이 있죠. 네. 자, 다음 뭐죠? 네. 자, 오케이. 리버스 그립으로 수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 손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리버스 그립으로 대각선 oblique. 하나, 둘, 같이 당겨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언더가 위에 있습니다. 언더 그립이 위에 있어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열. 자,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손바닥 앞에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파이팅! 열. 자, 10개만 더 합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어우, 힘들어. 자, 밴드 운동 끝났고요. 자, 이렇게 3세트 해주시면 돼요. 자, 밴드는 이제 저항력 운동이기 때문에 쉽게 할 수 있고 동작이 또 단순하고, 그리고 이 밴드 운동은 또 너무 어렵게 정자세를 고집하고 하시게 되면은 오히려 제대로 된 횟수도 못 채우고, 네, 자세에 신경 쓰다 보면은 운동 효과가 조금 질이 좀 떨어질 수 있어요. 물론 올바른 자세 있습니다. 하지만 그 올바른 자세에 너무 치우쳐서 너무 막 정석 자세를 고집하려고 하시기보다는 너무 어렵게 접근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 특히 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노인분들, 어르신분들이 재활 운동으로 많이들 하시는 운동인데 기능성 운동으로 많이 해요. 그런데 어르신들한테 너무 정자세를 고집하고 하시는 것보다는 단순 운동으로 쉽게 보고 따라할 수 있는 운동으로 접근을 해주시는 게 좋고, 또 내가 혼자서 집에서 운동할 때도 이 밴드 운동은 쉽고 간단하게 접근하는 운동으로 접근하셔야지, 이것도 덤벨 트레이닝이나 아니면 바벨 트레이닝과 같이 이런 중량 운동처럼 느끼면서 좀 어렵게 접근하시게 되면은 제대로 운동을 잘 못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쉽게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접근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밴드는 굉장히 장점이 많습니다. 휴대도 편하고, 그리고 어디서나 할 수 있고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당기는 운동 또 미는 운동도 있어요. 밀고 당기기 모두 다 가능하고 이런 일자형 밴드와 그리고 원형 밴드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잘 활용해서 하시면은 하체 운동까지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밴드 운동 해봤는데 제가 제대로 준비를 못했어요. 지금 카페 오픈을 앞두고 그걸 좀 정리하느라, 카페 정리하느라 힘을 다 쓰고, <laughs> 네, 그래도 여러분들이랑 실시간 약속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 카페 일 마치자마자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된 거고, 무리해서라도 방송을 좀 하게 된 이유는 약속이고 꾸준히 하기 위해서 하게 된 건데, 제가 오늘 좀 주저리 주저리 <laughs> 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한 것 같기도 하고, 네. 준비된 영상이 아니어서 좀 많이 아쉽기도 하고 한데, 그래도 이렇게 마무리 인사를 하는 이유는요, 노력하고 있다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네, 좋을 것 같아서, 네. 그리고 이렇게 실시간 하면은 들어와 계신 분이 거의 안 계세요. 초반에 한 10분? 11분까지 들어와 계셨다가 지금 그분들이 안 들어오시네요. 네. 그런데 또 이 조회수는 조금씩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쨌든 정해진 시간에 좀 같이 들어와서 소통하면서 운동을 하고 싶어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 실시간 운동을 시작한 거거든요. 이제 일요일 날 밤 9시, 그리고 월요일은, 오늘은 이제 8시. 그래서 일주일에 2번, 주말 그리고 평일, 그리고 연이어서 이렇게 1월 이렇게 이어서 운동을 하는데, 좀 들어와서 한 번씩 보시고 저랑 같이 소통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19가 조금 잠잠해지면 근육업 프로그램, 근육업 운동교실이라고 해서 이제 보건소에 이제 프로그램이 시작하게 되면은 그때는 더 실시간 운동을 더 많이 진행을 해서 더 많은 분들과 또 프로그램 참여하시는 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운동을 할 계획인데, 일단 일요일, 월요일, 일요일 9시, 월요일 8시 이 시간에 좀 저랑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운동하시게요. 그냥 올라와 있는 영상 보고, 네, 끝내지 마시고 들어와서 같이 운동합시다. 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좀 더 잘 준비해서, 네, 주저리 주저리 하는 영상이 아닌 또 제대로 알찬 정보를 좀 알려드리는 그런 방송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쿠코치 초간단 밴드 운동법, 류현진 선수가 밸런스를 잡기 위해서 했던 운동, 조금 제가 각색해서 조금 변형해서 추가해서 운동을 좀 루틴을 만들어 봤는데, 다음에는 더 잘 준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밴드 운동 하겠습니다. 다음 주 일요일 날 밴드 운동, 그때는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초간단 아자!